딜러들을 백 퍼센트 믿지 말아야 되는 이유 이예요. 네, 안녕하세요. 예스카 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중고차를 살 때 외관만 보고 구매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왜 외관만 보고 구매해서는 안 되냐? 외관은 수리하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이에요. 너무 쉬워요. 그거를 짧고 굵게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제가 새로 구입한 이 아반떼 에이치디를 기준으로 제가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이게 수리하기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주세요. 제가 어제 말리부를 판매하면서 대차를 받은 차량이에요. 우리 고객님 차량인데 수리비를 감안해서 제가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수리를 하면 얼마나 깔끔해지는지. 그러니까 절대로 외관이 깨끗하다고 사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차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딱 요렇게 깨끗해 보여요. 그죠? 깨끗해 보이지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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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릴 정도로 여기 지금 이렇게 내려앉았어요. 여기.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 여기 지금 까져 있죠. 그 다음 여기 주의 있게 봐주세요. 다 떨어져서 여기 이렇게 컬러를 칠해놓은 요 정도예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문짝이 지금 난리가 났죠. 요 상황 보이시죠? 쑥쑥 들어가고 울퉁불퉁하고 기스가 깊게 나 있고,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와꾸가 안 맞고 여긴 또 튀어나와 있고 지저분하고 막 컬러도 안 맞고 옆에 다 긁혀 있고. 구월 일일 화요일 두 시 삼십육 분에 찍은 영상이고, 이거 내일 모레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 상품화를 진행을 했는데요. 좀 오래 걸렸어요, 상품화 하는데. 구월 십오일 화요일이 됐고요. 이 차 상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시죠. 결국 고치는 거는 돈만 있으면 돼요. 뭐 비싼 돈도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판금할 때는 방음 작업이나 또는 방청 작업을 좀 최소화시켜서 저렴한 가격에 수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잘 나와요. 물론 제가 잘하는 업체 가서 그런 것도 있지만 모르겠잖아요. 어디 수리한지 느껴지세요? 지금 영상이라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모르겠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나온다고요. 근데 외관을 믿으면 어떡하냐고요. 근데 물론 미묘하게 느껴지는 이 도막 두께의 차이라던가 컬러의 차이가 저는 이렇게 딱 보면은 사실 보이거든요. 밝은 빛 아래 보면 미묘한 이색이 있긴 있어요. 요 판이랑 지금 요 판이랑 색깔이 좀 달라요. 뒷판은 작업이 들어갔으니까 요 차이를 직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는 분이 아니면 도색했는지도 몰라요. 뭐 도막 측정기를 들고 다니는 방법이 있긴 하죠. 근데 뭐 그걸로 하나하나 체크하는 건 사실 의미가 없는 게, 중고차 시장에서 싸게 야매로 고쳤는지 아니면 뭐 현대자동차 블루핸즈에서 진짜 비싼 돈을 주고 고쳤는지 그걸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모든 차는 외관이 지저분해지게 돼 있어요. 십 년 넘은 차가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겠어요. 최소한 앞범퍼나 뒷범퍼 정도는 무조건 들어와서 수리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멀쩡한 범퍼에 외관만 이렇게 백바대 발라서 깨끗하게 칠하면 되는데 이거를 굳이 교환하는 사람도 없고요.
뭐 교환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요. 우리나라 중고차 시장에서는 교환을 안 좋게 보잖아요. 교환하면 새 걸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싫어해요. 왜냐면 성능 기록부에 교체했다는 이력이 있으면 어쨌든 사고가 있었다는 것으로 보이니까. 뭐 예전에는 사고가 없었어도 자차보험으로 한 바퀴 막 돌려갖고 수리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뭐 이제는 그런 것도 안 합니다. 체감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토교통부에서 정한 기준 자체가 사고의 유무를 판넬의 교환을 기준으로 잡잖아요. 그래서 내가 깨끗하게 타려고 나는 새 걸로 교환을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 명 딜러들을 불러보고 견적을 받아보니까 아, 이거 교환돼서 사고차래, 감가가 된대. 어, 그 당연히 앞으로는 교환 안 하는 거죠. 판금 작업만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교환 작업을 하는 게 판금 작업을 하는 것보다 차에는 더 좋아요. 새 판넬을 단지 볼트만 풀러서 교체를 해주는 거니까. 물론 요거는 이제 단순 교환에 대한 얘기고, 조금 큰 뼈다구 사고에 대해서는 판금과 교환 중에 뭐가 낫다라고 판단하기는 사실 조금 더 어려운 문제인데, 일단 최소한 요 앞에서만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돈을 조금 들이면 외관은 정말 훌륭하게 깨끗해집니다. 이 말은 뭐냐? 외관을 그냥 믿고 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흠집 하나도 없죠? 수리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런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중요한 거, 엔진, 미션, 비싼 소모품들 그거 위주로 체크해 주시고, 뭐 외관이 마음에 안 든다, 뭐 저희 쪽에 연락 주세요. 저희가 딜러가로 할 수 있게 뭐 연결을 해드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서 수리 받으세요. 이거는 교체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색깔만 깔끔하게 칠해서 광택만 깨끗하게 작업하면. 그래서 조금 더 외관이나 이런 부분을 보시는 거는 더 낮춰주시고 중요한 거에 집중하는 그런 현명한 소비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어... 모르겠네. 이거 어디거든요? 야, 모르겠다. 큰일 났다. 어디를 수리했는지를 지금 까먹었습니다.